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책 친구 일요책방입니다. 저는 큐레이터 용도사입니다. 먼저 감사 인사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일요책방 오픈이 이제 한 3주 정도 된 것 같은데 200명 되는 분들이 구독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보 북튜버지만 다시 한번 열심히 한번 심기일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특히나 잘생겼다고 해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가져온 책은 올해 저에게 최고로 좋았던 책 단 한 권을 꼽으라면 바로 이 책을 자신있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신이 옳다란 책입니다. 바로 이 책이죠. 네, 당신이 옳다. 네, 또 썸네일 촬영 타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좀 여백이 좀 있어야 되더라고요. 지은이는 정혜신이고 부제는 이렇습니다. 정혜신의 적정 심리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적정 심리학이라는 것은 이제 저자가 좀 창안한 말인데요. 적정 기술이라고 해서 어떤 실제적인 상황에 적합한 기술, 그 실제로 있는 사람들을 도와줄 만한 기술을 얘기할 때 적정 기술이라고 하는데, 이 저자분은 그동안의 어떤 이론적이거나 과학적인 심리학문적인 방식에 기본을 뒀던 그런 심리학이 아니라 실제 현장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본인이 또 반성하고 실패했던 부분들을 깨닫고 고백한 그런 심리학을 적정 심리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꽃이 이렇게 있는데요. 또 커버를 벗겨내면 이렇게 있죠. 네, 이 표지가 좀 유명했던 것 같아요. 네, 책은 2018년 말에 나왔었고요. 다양한 곳에서 2019년 올해의 책으로 이미 선정을 많이 했습니다. 20만 부 정도 이제 판매가 됐다고 하고요. 정혜신 박사는 30년 동안 정신과 의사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12,000여 명 되는 사람들을 만나서 수많은 이야기를 듣고 또 사회적 참사의 트라우마를 겪은 피해자들이라든지 다양한 사람들, CEO들, 연예인들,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국가적인 그런 사람들, 정말 다양한 일상 속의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 적정 심리학을 생각해내고 당신이 옳다라는 책을 펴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전에 전작들이 많이 있는데요. 자기가 썼어야 되고 정말 쓰고 싶었고 자기의 모든 그동안의 30년의 경험과 12,000명을 만나면서 깨달았던 모든 것을 집대성한 책이 이 한 권, 당신이 옳다라고 합니다. 이 책이 나오게 된 좀 배경도 좀 독특한데요. 보면 맨 처음에 영감자 라고 되어 있어요. 지은이 정혜신, 영감자 이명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세밭이라고 하는 영상을 통해서 이 지은이와 영감자의 영상을 통해서 만났었어요. 저는 두 가지 솔직한 의구심이 좀 있었는데요. 우선은 그 영감자라는 분이 남편이시더라고요. 남편분이 나와서 자기 이제 부인의 책을 이렇게 강추하면서 그분의 이제 삶을 이야기하는데, 아, 이거 너무 약간 팔이 안으로 굽는 거 아닌가? 솔직히 좀 그런 생각이 들긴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목에 대한 딱 처음 느꼈을 때의 거부감이 좀 있었어요. 그건 나중에 얘기를 하고요. 그런데 제가 맨 처음 그 영감자라고 하는 좀 독특한, 실제로 이 책을 쓰라고 영감을 주고 굉장히 도움을 줬다고 합니다. 그분의 프롤로그를 읽으면서 제가 다시 좀 생각을 하게 된 건, 제가 아는 많은 사람들, 책을 쓰는 작가들, 그리고 제가 또 활동하는 그런 종교적인 지도자라든지 종교적인 그 목회자나 이런 사람들이 사실은 집 안과 밖이 좀 다른 경우가 좀 많거든요. 알려진 것과는 다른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같이 오랫동안 산 그 배우자가 너무나도 강추하고 영감을 제공하고 서로가 진정한 공감의 파트너로서 살아갔다는 것이 나중에 좀 지나서는 아, 이 책을 다시 또 좀 세우는 그런 지점이 될 수 있겠다라고 제가 생각을 좀 바꾸게 됐습니다. 용도사의 첫 번째 독서 포인트, 당신이 옳다? 방금도 얘기했지만 당신이 옳다라는 제목에 대한 거부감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이제 대학에서 신학을 공부하다가 망했다고 이제 말씀을 농담 삼아 이제 드렸었지만, 신학 혹은 2000년 어떤 이 철학 전통에서는 옳고 그름의 문제, 진리와 비진리의 문제 같은 것들이 신학과 철학의 역사에서는 굉장히 좀 중요한 그런 뿌리거든요. 그래서 당신이 옳다라고 했을 때는 저는 그런 느낌에서 뭔가 옳음을 너무 저렇게 쉽게 얘기할 수 있나? 그런 생각이 사실은 좀 들었었습니다. 저자의 말을 좀 차분히 들어보니까 응급사회, 이 한국 사회를 심폐소생술이 필요한 응급사회로 진단하고 있었어요. 그래도 올해만 하더라도 너무 가슴 아픈 일들, 그리고 제 주변, 그리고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 주변에도 심리적으로 너무 고통스러워하고 아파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삶에 대해서 살 힘을 얻지 못하고 지칠 대로 지쳐버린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요. 그런 사람에게 이 저자는 이 제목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아파하고, 당신이 그렇게 힘들어하고, 그렇게 괴로워하고, 그렇게 너무나도 공격적이거나 분노의 그런 행동이나 성향을 보이는 당신의 그 마음 자체는 무조건 옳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지점에서 처음 제가 가졌던 의구심이 좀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독서 포인트, 충조 평판이라는 폭력. 충조 평판이라는 것은 충고, 조언, 평가, 판단인데요. 이 저자가 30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을 치유하면서 얻은 한 가지 중요한 통찰은 옳은 말로 사람은 절대 바뀌거나 회복되지 않는다는 말이었습니다. 충조 평판, 충고, 조언, 평가, 판단, 수많은 그런 말들에 우리도 일상에서 마주하는데요. 아주 작은 정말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마지막으로 공감을 얻고 싶은 사람에게 전문가들도 사실상 그런 옳은 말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또 환자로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다치고 마음이 아프고 정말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동일한 사람으로 그 어떤 존재 자체로 바라봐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전문가들도 실패하고 우리 사회도 공감이 굉장히 결여된 사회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독서 포인트, 다정한 전사, 공감. 존재 자체에 가닿는 그 존재 자체를 옳다고 할 수 있는 말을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공감이라는 말로 다시 가져오고 있습니다. 사실은 공감이라는 것은 우리 편하게 쓰는 말이기도 하고 익숙한 말인데 이 저자는 공감을 좀 깊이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정한 전사라고 표현하거든요. 누군가 어떤 말을 할 때 우리가 겉으로 공감할 수는 있지만 그 사람의 존재, 그 사람의 마음의 문고리를 여는 공감에서는 너무나도 많이 실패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책 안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일화가 나오고 사례가 나오고 있거든요. 책을 읽으면서 계속 울컥하게 되고 이 책은 이제 오디오북으로 듣기도 하고 종이책으로 보기도 하고 했는데요. 듣다가 멈추고 읽다가 멈추고 따로 메모해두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 책은 특별히 많이 많이 읽히면 읽힐수록 우리 사회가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정한 전사라고 표현하는 것에는 트라우마를 겪는 사람이 자기의 아픈 이야기를 꺼낼 때 다정한 전사처럼 공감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거든요. 그 사람도 그 사람 스스로도 자기 자신을 학대하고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그 사람이 자기 자신을 찌를 때는 전사처럼 멈추라고 단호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하고 다정한 전사가 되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죄의식의 연대라는 표현도 저에게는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 특히 죄의식, 죄의 문제, 죄와 속죄, 용서, 구원 이런 표현들은 종교나든지 신학 쪽에서 많이 쓰는 표현인데요.
최근 들어 특히 제가 믿는 개신교는 더 많은 이제 비판을 받고 있고 저도 무척 부끄럽고 마음 아픈 일들이 많은데요. 그런 점에서 이 책을 읽으면서 오히려 종교의 역할과 종교가 할 수 있는 진정한 위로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종교의 메시지는 일단은 보편적이거든요. 그런데 특수한 상황들의 이 보편적인 메시지가 너무 힘이 없는 것 아닌가 하는 좀 스스로 좀 날카로운 생각을 하면서 갈피를 못 잡고 있었는데, 이 책에서 얘기하는 유물론적인 심리과학의 약물학으로 해소되지 않는 초월적인 공감의 힘이 있다는 것이고 사람은 그것으로 살 수 있다는 이 저자의 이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종교가 늘 얘기했던 현실을 조금 넘어선 이야기들이 힘이 있을 수 있고, 특히나 사회적인 참사를 겪은 이 국가에게 버림받은 다양한 상황에서의 그런 아픔을 겪은 사람들에게는 일반적인 시민들이 그들에게 찾아와서 죄의식의 연대를 가지고 그들을 도와주고 공감해줬을 때 그 유가족들이나 피해자들이 살 수 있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엄마는 그러면 안 되지. 내가 왜 그랬는지 물어봐야지. 선생님도 혼내서 얼마나 속상했는데. 엄마는 나를 위로해줘야지. 그 애가 먼저 나에게 시비를 걸었고 내가 얼마나 참다가 때렸는데 엄마도 나보고 잘못했다고 하면 안 되지. 책의 프롤로그에 나오는 말인데요. 이 영감자는 초등학생 아이가 엄마에게 했던 이 말이 이 책의 어쩌면 전부이자 핵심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는 그의 말을 듣고 공감을 해줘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반드시 위로해줘야 되는 사람, 우리가 함께 마주하는 모든 이웃들에게 이런 마음을 우리가 열어놓고 있다면 우리 사회 전체가 다시 좀 응급사회에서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다정한 말과 전사의 말을 나눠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책에 말하는 포인트에서 조금 어긋날 수도 있지만 오늘은 좀 그렇게 하고 싶네요. 먼저 트라우마를 겪는 일상의 다양한 고통과 폭력 앞에서 아파하는 피해자분들에게 공감해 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당신의 탓이 아니고 당신은 공감받으며 살 수 있고 누군가는 반드시 당신의 속마음을 알고 있고요. 당신을 위로해 줄 것입니다. 당신의 잘못이 아니고 당신은 다시 회복할 수 있고요. 당신 곁에는 당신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트라우마로 넘쳐나는, 아픔으로 넘쳐나는 이 응급사회를 만들어낸 그런 가해자들에게 전사처럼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당신의 행동은 옳지 않고 잘못됐습니다. 당신으로 인해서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교묘한 괴롭힘과 폭력과 가해로 살면 행복합니까? 그렇게 살고 싶습니까? 당신의 그 말 한마디, 사람을 죽이는 댓글 하나, 사람을 죽인 행동과 그런 집단적인 괴롭힘과 표현들로 이 사회가 언제까지 아파야 하나요? 당신은 잘못하고 있습니다. 당장 멈추십시오.